315번 1,0을 지나고 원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y절편을 구하니까 원의 넓이를 2등분한다니까 원의 중심좌표를 지난다는 거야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x 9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16 되고 12 뜬 거 넘기면 마이너스 10 되고 9 플러스 16 이렇게 되겠지. x 마이너스 3의 제곱 y 마이너스 4의 제곱은 얼마가 되냐면 15가 되겠지. 중심 좌표가 3,4야. 걔하고 뭐야? 1,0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기울기는 3 빼기 1, 4 빼기 0이 되니까 기울기는 뭐가 되냐면 2가 되는 거야. 그래서 y 마이너스 0, 2에 x 마이너스 1 돼서 따라서 y는 2x 마이너스 2가 되니까 y절편은 마이너스 2, 정답 3번이네.